이 사과뿐만 아니고 모든 그 농업 전반에 걸쳐 가지고 그 이론, 이론만 맞으면 그게 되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아무리 내가 농사를 잘 짓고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이제 상대방에 전달하는 과정에서 이론에 맞지 않으면 그것은 기술이 아니에요, 그건요. 어찌 보면은 자기 혼자 자기가 하면 되고 남이 하면 안 된다는 그 이 자체는 이건 어찌 보면 좀 모순점, 어거지밖에 더 되겠어요. 그렇잖아요. 근데 하여튼 이게 기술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고 또 실제로 하면은 그대로 실제로 나타나야지만 그게 기술로 이제 남겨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이제 그런 쪽으로 본다고 하면 이제 사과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우리가 이, 이 세형, 방추형, 수형을 이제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이게 이 보면은 이 기술이 굉장히 그 집약된 기술이잖아요. 실제로 한 밭에 전정팀이 어느 특정 전, 전정팀이 들어와 가지고 전정을 하는데 나무마다, 나무마다 전정한 스타일이 뭐 조금씩 다르다 하면은 이건 그 구성원들이 전정을 하는 사람들이 이게 이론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가 부족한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요. 어찌 보면 우리가 <coughs> 집을 짓기 위해서는 항상 설계도라는 게 있잖아요. 설계도. 설계도라는 것은 한 장 똑같은 걸 이게 복사를 해다 주면 어느 업자가 하더라도 공사를 하더라도 어때요? 집은 다른 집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렇잖아요. 이것도 나무도 똑같아요. 마찬가지예요. 같은 설계도를 가지고 전정을 하는데 왜 이렇게 천차만별 나무마다 다 틀리냐 이거지요. 그것은 결국은 이론의 어떤 이해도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예요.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럼 실제 우리가 집을 살아도 초가집에 살아도 집이고 양옥집에 살아도 집이고 이층집 다 집이에요. 똑같은 집이에요. 잠자는 집이라고 생활하는 집이에요. 사과나무도 마찬가지잖아요. 사과를 생산하는 나무가 바로 사과나무 아니에요. 그러면은 결국은 이왕이면은 똑같은 사과를 딴다 하더라도 할 수만 있으면 그 목적이 내가 왜 사과 농사를 짓는가, 그것은 결국은 어떤 좋은 품질의 사과를 그것도 생산성을 높여가지고 돈을 많이 벌으려고, 조금 버는 것보다는 많이 버는 게 훨씬 더 재밌겠죠.
예.
아마 수명도 연장이 될 거예요. 재미가 있어 좋아가지고. 그렇잖아요. 그렇다고 보면은 정확하게 이게 이론을 알고 하자. 그럼 먼저 이제 이게 어떤 그 이 나무 수형에 대해서 이걸 제대로 하려면 몇 시간 걸려야 되는데, 그러나 하여튼 뭐 이게 간단하게 이걸 요약을 해서 이제 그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은 일단은 어떤 이 수형에 대한 설, 기본적인 설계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.
그렇잖아요. 가지 배치하는 거, 그 다음에 측지 모양, 또 아니면은 결과지 모양, 요 정도만 알아도 훨씬 더 그래도 이해가 아마 빠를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나무에서 발생되는 이제 일단은 그 측지, 주관이 어차피 하늘 보고 막대기 하나, 튼튼한 막대기 골격지가 하나 있으면은 이 측지는, 측지는 바로 맨 하단부 측지는 이게, 이건 얼마 돼요? 이건 칠십밖에 안 돼요. 이건요. 일 미터가 돼야 돼. 일 미터가 돼야 돼요. 맨 하단부 측지는 기본이 일 미터를 해야 된다. 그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유목기 때, 즉 측지상에 측지가 가늘을 때는 결과지도 상대적으로 어때요? 길이가 길질 않아요. 그건 물 흐름이란 게 굵으면 굵을수록 그쪽으로는 물 흐름이 많아진다. 그럼 결국은 어차피 우리가 이 미터, 사 미터, 이 미터, 사 미터로 재식거리가 이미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건 변동을 할 수가 없어요. 나무 수세가 강하다 해가 넓힐 수도 없는 거고, 그러면은 이 재식거리에 맞는 어떤 수형이 있고 수세가 있고 여기에 맞춰 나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결국은 이렇게 이 미터 간격으로 심어놓고 다닥다닥 심어놓고 여기에 맞는 수세, 수세를 유지하기 위해서, 즉 수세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연조건, 즉 햇빛을 잘 들어가게 하는 방법인데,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 길이를 많이 단축을 한다, 짧게 한다, 그거거든요. 그러면은 실제로 나무라는 것은 뿌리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, 압박을 가하면 가할수록 힘이란 건 위로 올라가게 돼 있다. 그것도 맞지요. 그러면 결국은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보면은 나무 정말 뿌리가 너무 강하다고 하면은 지나치게 수고가 높아져 갖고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고, 그렇다고 이게 지나치게 강한 수세를 너무 억누르면은 아래 즉 측지들이 안정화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죠. 그러나 하여튼 기본적인 것은 이 재식거리에, 그리고 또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서 물론 수량을 많고 작업 조건이 좀 불리해도 그건 어느 정도 감내하는데, 그러나 너무 지나치게 농사 짓기가 어려운 것은 이건 안 돼요. 그래서 이게 실제로 우리가 이 세형방추형 수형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이 수고를 나무 높이를 얼마로 맞춰가지고 기준점을 잡고 이제 그 나무를 만들어 나가야 될까? 그것은 최대 삼 미터, 삼 미터, 삼 미터 이상 되면 안 돼, 이건요. 농사를 못 짓는데 아예. 이제 그렇게 목표를 잡고, 하여튼 이게 보면은 측지가 굵으면 굵을수록 거기에 나와 있는 결과지도 길어진다. 따라서 이게 하단부 측지들이 굵다는 것은 결과지가 길다. 따라서 이 하단부, 이 측지 이렇게 낮은 것은 장래에 희망이 없다. 이건 왜 그러냐면은 결과지가 늘어지면 땅에 닿으니까 이게 자꾸 치켜 올려요. 치켜 올린다는 것은 결과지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양분 흐름이 빨라진다. 즉 많이 반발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. 이게 뭐 가늘을 때, 즉 나무가 수량이 많지 않고 측지가 가늘으면 거기에 나오는 이 결과지도 아주 알맞게 안정되게 잘 만들어지는데, 그러나 이게 나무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측지는 무조건 굵어질 수밖에 없다. 굵어지면 거기에 나오는 발생되는 결과지도 당연히 굵어질 수밖에 없다. 따라서 결과지 길이가 굵기가 굵다는 것은 길어야지만이 안정화가 이루어진다. 꽃놀이 잘 맺힌다. 그 이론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단부의 이 측지가 너무 아래일 때는 조금만 더 있으면 이건 바로 결과지가 길어져서 이건 쓸모없는 측지로 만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미터, 일 미터 목표를 정해놓고 측지 솎아내는 걸 작업이 들어갔어야 돼요. 근데 이 정도는 벌써 칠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일 미터 십이 나아요. 구십보다는 일 미터 십이 낫다. 그래야지만 여기에 발생되는 결과지가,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, 이게 바로 이건 얼마 되겠어요? 일 미터 한 십이나 되겠죠? 이건요, 이거요, 이거요. 일 미터 십이에요. 여기에 이게 다소 높아 보여도 이게 벌써 이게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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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벌써 한 육십이거든요. 육십이면 또, 또 사과가 달려도 신초가 또 나와, 이게요. 그럼 벌써 이게 실제로 그 풀 관리하는데 상당한 영향을 준다. 일하기가 아주 어려워진다는 거지. 그래서 차라리 높은 게 낮은 것보다는 낫다. 이제 그렇게 보고, 그러나 기본적으로 일 미터로 잠정적으로 측지를 발생시키는 게 좋다. 실제로 우리가 측지를 만들어 붙일 때 이 어떤 그 방향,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, 실제로 일단 하단부 측지는, 하단부 측지는 항상 일단 측지는 일 미터 부위에 있는 것은 항상 X를 만들어라. X. X라고 하면 이건 플러스고 이게 X예요, 지금요. 그렇죠. 정통으로 나무로 가는 게 이게 플러스고 요게 플러스고 요거 X. 요것도 약간 이제 저쪽으로 가면 지금 X예요, X예요, 지금. 그게 일 단이에요, 일 단이에요. 그래서 또 이 단은 일 단 위에, 일 단 위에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위에 일 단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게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. 이 단은 플러스예요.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게 일 단이라고 하면, 이게 일 단이라고 하면은 이게 요 부위에, 요 부위에 이 단이 하나가 플러스가 돼 있어야 돼요, 지금. 그런 이제 그래, 그런 쪽에 본다고 하면 이 나무는 어때요, 지금? 전체적으로 지금 그런 개념이 전혀 없죠. 그래요, 지금. 그렇다고 이거 영구적 이 세 개는 나중에 후탈 안 돼, 이건요. 지금은 모르겠어요. 잘하면 뭐 일, 이 년 그냥 사용하다가 최종적으로 측지가 더 굵어지면은 거기에 따라서 결과지가 길어지기 때문에 이건 가치가 이제 지금은 괜찮아. 그렇다고 지금 끊으라는 건 아니에요. 그래, 장차 최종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거, 이거, 음? 잘하면 요, 요거까지도, 요거까지도 이건 뭐 조금 붙들어 매가지고 조금 잘하면 가능하겠지. 이거, 이게 조금 낮긴 낮은데 요것도 너무 낮아요. 기본적으로 요거, 요거하고 두 개는 지금 안 돼. 지금 간신 이것도 지금 될까 말까요, 지금 이게. 그렇다고 보면은 이 항상 일 단은 이제 X, 이 단은 플러스, 삼 단은 가게 이게 항상 일 단하고 이 단은 삼십오에 사십이에요. 두 뼘이에요, 이게. 그래, 그 후에 두 뼘 후에 다시 삼 단인데 삼 단은 일 단하고 같은 방향이에요. 그래서 이 전정을 무조건 톱으로 그냥 이 잘라가지고 이 가지 배치하는 것보다는 항상 그걸 머릿속에 넣고서 그걸 항상 대충 이게 눈으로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. 정 안 되면은 일 미터, 일 미터 사십, 일 미터 팔십 낯가라 한 번씩 품어놔요. 그러면 대충 그 세 개만 삼 단까지만 해놓으면 대충 윤곽이 잡혀, 윤곽이요. 훨씬 쉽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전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아니잖아요. 요건 언젠가는 이건, 이건 떨어져 나가야 돼. 이건 안 돼. 이거 안 되고 차라리 없으니까 이게 이, 이 가지 아마 요게 없고 지금 요 삼 단에 지금 일 단 방향에 삼 단, 이게 삼 단이거든요. 그러면 이 단하고 삼 지금 겹쳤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이건 어차피 요것은 요거하고 이 붙었어요, 지금요. 지금 이게요. 차라리 그런 쪽에 본다고 하면은 요 가지를 일차적으로 자, 이거 여기가 있기 때문에 따는 거예요. 이게 없다고 하면 안 따, 이거요. 근데 이걸 너무 화나죠? 지금 아깝죠? 예? 이게, 이게
오 킬로그램 한 박스.
자, 어차피 이건 안 돼. 여기가 안 되잖아요, 이게.
예, 예.
그래서 이걸 일로 끄집어 당기는 거예요, 지금요. 그럼 벌써 각이 벌써 요놈의 삼 단 같은 이게 삼 단이에요, 지금. 이것도 삼 단이에요, 지금요. 이게 삼 단. 요것도 삼 단이에요. 그럼 우리가 보통 세 개 정도 지금 일 단, 이 단 세 개씩 하잖아요. 묘목기는 네 개를 잡고 가요, 네 개. 그냥 X, X면 반대쪽에도 저기 저쪽으로 같이 가고 이쪽으로 같이 가는 거예요, 이게. 이 단은 플러스면 네 개, 사방이니까 네 개씩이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이해가 빨라요. 세 개를 하려고 하면 복잡해져, 이게요.
네 개를 잡고 해라. 자, 요걸.
아이고, 이 비싼 거.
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전정이라는 것은 가지, 특히 이 수형을 만들 때는 이 과정이 가지, 가지를 배치하는 게, 가지를 나무라는 게 이게 내가 그 원하는 그 위치에 절대 가지가 안 돼 있어요. 그건 강제로 내가 만들어 갖다 붙여야지. 자, 일단 그거보다 이 가위, 가위질을 하기 전에 특히 이런 부분은 아마 전정을 하는 사람들은 못해요. 주인이 그걸 제대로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하고 이걸 미리 사전에 준비가 돼 있어야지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런데 너무 그냥 가위만 그냥 하기가 귀찮은데 복잡한데 그냥 머리 아픈데 그래 생각하면서 이걸 안 하면 안 돼요. 놔봐요 한번. 예. 간단하게 해결됐잖아요. 이게 이건 이 단이에요 지금. 이게요 이 단. 그러면 이제 삼 단이 이게 이 단하고 또 겹쳤잖아요. 삼 단이 뭐라고 했어요? X라고 했잖아요. X. 원래는 이제 이게 위치가 조금 높아서 그런데 그래도 조금만 가보세요 이쪽으로. 예. 가보면 어때요? 요거 하나 따면서 이 복잡한 거 어차피 복잡해서 안 되지만 하나 끌고 여기 해결됐잖아요. 이렇게 온다고 하면 어때요? 아주 좋잖아요 지금요 이게. 예. 가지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여기 다 전부 다 해결됐죠?
네.
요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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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야지. 요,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것도요. 이것도요.
저 저기다 못 보세요.
유인끈.
한번 가르쳐 줘야겠다 하면서도 못 만나가지고
아, 예.
그렇죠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이 작업 아까보다는 어때요? 엄청 공간이 많아요 지금요. 그렇죠?
예.
공간이 훨씬 많아졌어요 지금. 지금 어차피 여기는 이제 세 개도 좋고 네 개도 좋으니까 요 부위는 어때요? 요 부위는 이제 할 수 없어요. 지금 요 부위는 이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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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 이건 너무 가까이 붙어갖고 사이에 깨가지고 안 돼요 지금 이게.
예.
이제 위에 한 사 단 오 단 이 미터 삼십 위에는 대충 눈으로 봐갖고 해본 저 복잡한 거 속가는 지금 보면은 요거 사이 요거 사이에 지금 깼는데 요거 지금 어때요 지금? 요게 또 깼지요 지금 이게. 예. 이게 또 깼어요. 장대가 없는가요 혹시?
장대톱?
장대 톱, 장대, 장대.
저 뒤쪽에 지금 여기는 이 앞에는 어때요? 앞에는 거의 정리가 됐죠. 저 뒤쪽에, 뒤쪽에가 조금 겹쳐지는 가지가 있어요. 아마 여기는 이 가지, 이 가지는 유인을 해가지고 아니면 조금 얘가 이 가지가 장차 영구 측지로, 이건 너무 낮잖아요 지금요.
예.
이건 안 돼요. 아마 올해 당장 따야 돼요 지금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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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이건 너무 낮아 이건요. 육십, 육십밖에 안 돼요 지금. 이게 일 미터거든요 지금. 자, 요것도 아이고 전체적으로 좀 가지 배치가 조금 부실해요.
플러스가 문제네요.
예. 그래서 지금 우선 뭐 할 수 없어요 지금. 지금 이렇게 놔두고 요, 요 부위, 요 부위가 가지가 이런 데는 왜 이렇게 너무 없을까? 아이고, 요, 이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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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골치 아파, 이거. 이거 햇빛 받으면 다 사과돼, 그죠?
예.
뭐, 그런 대로 그냥 가지 배치는 요 정도로 하고, 저거 또 이제 저쪽이가 또 이제 겹쳐지는데, 올해는 그냥 이 정도로 놔두고요, 지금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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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예, 거, 거기도 좀 조금 복잡하죠? 거, 자, 놔둬보세요. 좀 놔둬보세요. 일단은. 예, 놔두세요. 자, 올라가서 이제 저건 제가 하고, 이제 가지 배치가 이제 대충 완벽하지는 않아요. 그래도. 그래도 일단은 가지 이렇게 먼저, 먼저 이렇게 바-, 배치를 해놓고, 어차피 이제 요, 요런 것들은 어차피 속에서 구실이 안 돼요, 지금. 그 다음에 요것도 너무 지금 낮아요, 낮아. 이거, 예, 나, 장차 요것도 아마 올해는 이제, 올해는 좀 놔두는데 이것도 떨어져 나가야 돼. 너무 낮아요, 지금 이게.